미디어유스 최선제 기자, 금일 25일 새벽 4시 한국시간 유로 2024 조별리그 B조에 위치한 크로아티아와 이탈리아가 맞붙었다. 크로아티아는 승점 1점으로 3위, 이탈리아는 승점 3점으로 2위에 위치해 있다. 크로아티아는 16강 진출을 위해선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이탈리아 또한 16강에 안정적으로 진출하기 위해선 승점 3점이 간절한 상황이다. 두 팀 모두 물러서지 않는 치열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었다. 즐라트코 다리치 감독의 크로아티아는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 골키퍼엔 리바코비치, 수비엔 스타니시치 슈탈로 퐁그라치치 그바르디올이 400을 구성하였으며 중원에 모드리치 브로조비치 코바치치, 공격엔 수시치 크라마리치 파샬리치가 선발 출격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의 이탈리아는 수비적인 4-2-3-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으며 골키퍼엔 돈나룸마, 수비엔 다르미안 칼라피오리 바스토니 디 로렌초가 400을 구성하였으며 3선에 조르지뉴 바렐라, 2선에 디마르코 펠레그리니 라스파도리, 공격엔 레테기가 선발 출격했다. 크로아티아는 지난 대회인 유로 2020에서 우승을 차지한 디펜딩 챔피언 이탈리아를 상대로 중요한 경기를 치른다. 크로아티아는 이번 경기에서 비기거나 패배하게 되면 사실상 16강 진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것이나 상대가 상대인 만큼 이탈리아도 호락호락하게 당하고만 있진 않을 것이다. 이탈리아는 최고의 수문장인 돈나룸마 골키퍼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크로아티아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돈나룸마를 뚫어내야만 한다. 전반전은 다소 조용했다. 4분 크로아티아는 강력한 중거리 슛을 시도했지만 돈나룸마에게 막혔다. 6분 공간 패스를 받은 디 로렌초가 쇄도하며 전방에 크로스를 시도했지만 수비에 막혔다. 20분 왼발 공중볼 크로스에 레테기가 헤딩을 시도했지만 골문 옆쪽으로 살짝 빗나가면서 이탈리아로선 아쉬운 장면이 연달아 나왔다. 또한 26분 바렐라의 기가 막힌 크로스가 있었고 그것을 바스토니가 헤딩으로 밀어 넣나 했지만 크로아티아에도 최고의 수문장인 리바코비치가 있었기 때문에 슈퍼세이브로 크로아티아를 구해냈다. 이후에도 서로 공격을 주고받다 0-0으로 전반전을 마무리했다.
후반전은 다소 흥미로웠다. 51분 크라마리치가 크로스를 시도했고 공이 수비하던 프라테시 왼팔에 맞으면서 페널티킥이 선언된다. 크로아티아엔 디펜딩 챔피언 이탈리아를 앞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그러나 페널티킥 키커로 나선 크로아티아 주장 모드리치가 실축하면서 득점에 실패했다. 돈나룸마는 페널티킥에서도 강했다. 하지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이루어진 공격 작업에서 수시치가 전방으로 얼리 크로스를 올렸고 부디미르의 슈팅이 돈나룸마에게 막혔으나 흘러나왔고 흘러나온 볼을 모드리치가 강하고 높게 슈팅한 볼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드디어 돈나룸마 키퍼를 뚫은 것이다. 페널티킥을 실패했지만 그 이후에 이루어진 공격 작업에서 곧바로 득점에 성공했다. 이탈리아의 스팔레티 감독은 디 마르코를 빼고 곧바로 키에사를 투입했다. 0-1로 뒤처지고 있으니 공격에 몰두하겠다는 뜻이었다. 이탈리아는 어떻게든 득점하기 위해 공격에 최선을 다했다. 그것을 막기 위해 크로아티아는 페널티 박스에 선수들을 다수 배치함으로써 이탈리아의 공격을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었다. 크로아티아 주장 모드리치는 79분 페리시치와 교체되었고 이탈리아는 다르미안 조르지뉴가 빠지고 파지올리 자카니가 투입되었다. 이탈리아는 득점을 위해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크로아티아는 어떻게든 승점 3점을 따기 위해 계속해서 이탈리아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던 와중에 경기 종료 1분 남은 시점인 97분 칼라피오리의 패스를 이어받은 자카니가 감아찬 슈팅이 그대로 골문 오른쪽 상단에 빨려 들어가면서 득점에 성공했다. 교체술에 성공한 이탈리아였다. 이후 그대로 1-1로 경기 종료되었다. 두 팀 모두 승점 1점을 적립하면서 이탈리아는 총 승점 4점으로 조 2위 16강에 진출, 크로아티아는 승점 2점으로 조 3위에 위치하게 되면서 16강 진출이 사실상 어려워지게 되었다.